이번 시간엔 관형사와 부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. 관형사와 부사는 네, 수식언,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. 둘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데 관형사의 경우는 체언을 꾸며주는 거고요. 부사는 체언을 꾸며주지 않고, 아, 뭐 꾸며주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만 그거는 우리가 논외로 치고요. 일반적으로 주로 용언, 그리고 다른 부사, 절, 문장 전체 등을 꾸며줍니다. 뭘 꾸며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갈린다는 거. 그래서 관형사의 경우 성상, 성상은 성질 상태의 앞글자를 따서 성상관형사라고 합니다. 어렵진 않죠? 그 다음 지시관형사, 수관형사가 있습니다. 부사도 꾸며주는데 성분부사와 문장부사로 나뉘는 이유는 성분부사는 말 그대로 어떤 일정 특정 성분만 수식해주는 거고요. 문장부사는 문장 전체를, 어이구 부식이 미쳤나, 부식이 왜 나오니? 인생 부식되고 싶나봐요. 성분 수식, 문장 수식. 꾸며주는 게 달라서 그렇습니다. 성분을 꾸며주느냐, 특정 부분만 성분, 아유, 특정 성분만 꾸며주느냐, 아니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느냐에 따라서 성분부사, 문장부사가 나뉜다. 양태라는 말은 태도를 의미합니다. 뭐 특별히 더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읽어보시면 이해하셔야 돼요. 요 정도는. 네, 굳이 또 제가 요 영상에서까지 설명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.